그렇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자기를 완전히 포기해버린 거, 완전히 포기한 거. 우리가 기도회 하고 할 때 보통 이제 기도회 하잖아요. 그러면 꼭 이런 청년이 있어. 기도하면 남의 기도 엿들어. 응? 무슨 기도하나? 특히 회개 기도한다면 무슨 죄 졌나 내 지체가. 응? 그리고 남의 기도하는 거 감상해. 어떻게 기도하나? 아, 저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그게 여러분 그러면 진짜 안 돼요. 요번에 여러분 우리가 집회 와서 수련회 와서 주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삭개오와 같은 심정으로 기도해야 돼요. 삭개오는 딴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만나려고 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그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절대로 여러분 무리가 되면 안 돼요. 무리가. 절대 무리가 되면 안 돼. 이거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무리예요, 무리. 어? 그냥 이 집단이 되면 안 되고 예수님 집단 중에서 이 무리 중에서 예수님과 눈 맞는 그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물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여리고에 오셨지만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반드시 하고자 하는 것을 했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다가갔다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 보여주시죠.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셨던 역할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오늘 우리가 이곳에 왔으면 우리의 역할이 있다는 거지. 미친 듯이 기도하고 성령님을 사모하고 정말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님을 정말 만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build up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뭐 예수님 50 그리고 삭개오 50 해서 그런 지분 싸움하면 50대 50이 아니라 제가 하고자 하는 말씀은, 자, 예수님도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하셨던 분명히 역할이 있죠. 분명히 오셨죠. 여리고에 오셨지만 삭개오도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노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노력이 있어야 돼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좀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때 과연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령을 체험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계속 생각해야 돼. 계속. 계속 생각하십시오. 내가 성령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라서 우리 마음에 계시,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이미 찾아오셨어요. 문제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내가 열어야 돼. 내가 마음의 문을 내가 열어야지 그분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는데, 우리 성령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거부하고 우리가 그분께 관심이 없으면 그분은 인격을 갖고 계신 분이라서 그분도 안 들어오세요, 우리들의 마음에. 그래서 우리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동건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어차피 뭐 갈 사람이니까 내가 집중적으로 이제 대답. 자, 예수님 만나고 가야죠, 미국에. 자, 그러면 어떠한 노력을 할 겁니까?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다른 사람은 2박 3일인데 우리 동건 청년은 하루에 하루 더 간절해야 돼. 응? 더 간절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삭개오 같은 마음으로 자, 어떤 노력을 할 겁니까? 아, 뭐야, 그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그럼 나도 그렇게 대답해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겠습니다. 삭개오는 그렇게 했잖아요. 응? 자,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겠습니까? 작전을 짜야지. 우리도 주님께서 만나 주시겠다는데 기회 아닙니까? 자, 다시 얘기해 보십시오. 응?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노력을 하시겠어요? 오늘 시간 많아서 다 물어볼 수도 있어요, 내가. 어? 그러니까 다 혹시 모르니까 대답을 미리 준비하십시오. 동건 청년 빨리 대답하십시오. 어떤 노력을 하실 거예요? 네? 네? 드럼 부셔지도록 치고 간다고요? 아, 드럼 부셔지게 치면 예수님 만날 수 있어요? <laughs> 네가 드럼을 부셨구나 이러고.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여 수련회 나 처음, 오늘 청년 수련회 처음이다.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자, 손 들어보세요. 자, 호연 손 들었네. 자, 얘기해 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얘기해 보세요. 수련회 처음이잖아요, 청년부. 그러니까 얘기해 보시라고요. 자, 어떻게 내가 예수님 만날 것이다. 만나달라고 부르짖는다. 어떻게 부르짖? 한번 지금 부르짖어 보십시오. 어떻게? 주여! 이렇게? 응? 뭐가, 어떤 게 부르짖는 건데요? 어떤 게? 그런 게 있어요? 알겠습니다. 꼭 부르짖으십시오. 확실하게. 자, 마지막 한 명. 자, 우리 저기 선배님 한 분 계신 선배님. 우리 선배님 한번 선배 입장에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속으로 지금 아 괜히 왔다 이렇게 이 생각하시는 아닙니까? 네. 오늘도 하루네요. 예. 예배는 드리고 가셔야죠? 저녁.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셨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주인공이다. 그렇죠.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수련회. 자, 그리고 다른 지체들을 향해서 손을 얹고서 얘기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내가 주인공이니 너는 조연이다. 자, 지체들을 향해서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너는 조연이다. 네. 그렇죠. 사랑스럽게 얘기하세요. 너는 조연이다. 내가 주인공이니 너는 조연이다. 해리자매 주인공이에요. 조연 아닙니다. 어? 주인공이에요. 여러분 그 정신으로 와야 돼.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 들러리가 되지 마세요. 남들 은혜 받는데 그냥 옆에 병풍이 되지 마십시오. 내가 은혜 받아 내가 나만 받으라고 나만. 그러면 다른 사람도 다 받게 돼 있어요. 절대 다른 사람 은혜 받는데 나 혼자 눈 멀뚱멀뚱 떠 있지 말고 성령님께 집중해서 여러분 수련회 때는 딴 거 다 필요 없어 진짜. 뭐 밥이 맛있네 맛없네 프로그램이 재밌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뭐 지체들과 얘기를 많이 나눴네 좋은 추억 만들었네 이건 다 2차적인 거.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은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내 보니까 우리 청년이지만 각자 인생에 너무 많은 짐을 가지고 왔어요. 각자 그냥 말 못할 아픔들이 있고 상처들이 있고 큰 기도의 제목들이 있고 이렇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면 지체들이 있어요. 아니 그러면 여기 왜 왔어요? 그 문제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해결 어떻게 할 건데? 누가 해결해 줍니까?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성령님을 만나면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그 문제들 저도 그래서 여러분 제 인생에서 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한 두 가지가 있어요. 나도 그 문제 해결하고 온 거지. 뭐 나도 여기서 뭐 아니에요. 나도 여러분이랑 똑같아요. 나도 여러분이랑 똑같은 입장에서 나도 해결받기 위해서 왔어. 나도 병품 되기 싫어. 나도 들러리 되기 싫어. 나도 주인공 되고 싶어요. 나도 예수님 확실히 만나고 성령님 확실히 체험하고 그분을 완전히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나도 내 인생의 문제 해결받고 내려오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결단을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정말로 결단을 가지고 왔어요. 진짜로 어마어마한 결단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같이 여러분들도 그런 결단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끝으로 <clears throat> 정경 어떻습니까? 어떻게 노력하실 거예요? 뭔가 상징적인 인물인 것 같았어요, 우리 수련회 때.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요. 우리 이제 정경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해야 돼요. 대답이 시원치 않으면 뒤에 또 이제 한 지체가 대신 대답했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예. 그래. 네. 아, 아멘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제가 뭐 나중에 비밀로 하려는데 먼저 이렇게 오픈을 해서 이렇게 오픈하지만, 이 수련회 끝나면 몇몇 간증자가 있을 거예요. 제가 <laughs> 그분 한 세 명, 세 분한테 좀 말씀을 드렸고, 그분들은 예수님을 안 만나면 안 돼요. 간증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누구보다 간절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알아서 좀 예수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간증문을 잘 작성을 해서 또 은혜를 이렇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마음을 열어야 되거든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사단은 분명히 공중권세를 잡았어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딱 드리는데 이미 영적 전쟁은 시작이 됐고, 사단은 공중권세를 딱 잡아서 우리 지금 어떻게 역사하느냐, 우리 찬양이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도록 딱 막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의 앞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하도록 막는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뚫어야 돼요. 첫 번째 찬양으로 뚫어야 되고, 두 번째 기도로 뚫어야 돼요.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평소대로 한다? 져요. 은혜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겨야 돼요. 이미 영적 전쟁은 시작이 됐습니다. 단 한 사람도 낙오자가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우리 청년들 모두 다 은혜 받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 받자. 성령 세례 받자. 열심히 기도하자. 그렇죠. 우리가 성령 세례 받고 열심히 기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뜻이 있어요. 나 이 부분 확실해요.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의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동원교회 비전어스라는, 여기 비전어스, 우리 청년부 비전어스라는 이 공동체에 하나님이 뜻이 있고 계획이 있어요. 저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가르쳐 주실 것 같아요. 우리가 매일 그냥 주일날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고요. 저도 그게 궁금하다고. 과연 뭘까요? 뭘까요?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일까요?
이번 수련을 통해서 첫 번째는 우리 개개인의 기도 제목, 그런 응답들 다 해결 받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들에게 주시는 비전을 우리가 반드시 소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일날만 예배 드렸다 안 드리고 뭐 그게 아니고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고, 그리고 이 지역 교회가 무너지고 있고, 한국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리고 환난의 때가 곧 도래할 바로 그때에 이 절망적인 시대에서 주님께서 우리 비전하서 동원교회 청년부를 향하신, 공동체를 향하신 비전이 반드시 있는데 내가 그게 궁금하다고. 여러분 안 궁금하십니까? 궁금하죠? 응답받자고요. 개인의 응답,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응답. 그래서 수련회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잘 정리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 응답은 특별히 공동체에게 주시는 응답은 여러분 누구에게, 한 사람에게, 특정 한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셔요. 다 느낄 수 있도록 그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한다고 할 때는 전제가 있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 이제 무릎을 꿇었으면 좋겠어요. 무릎을. 삭개오를 생각하십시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왔는지 모르지만 무릎을 꿇었으면 좋겠습니다. 4단계까지 있거든요. 간절한 기도 4단계. 근데 오늘은 시작이니까 1단계 무릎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무릎을 꿇고 정말 좀 진실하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첫 단추를 잘 꿰야 되거든요. 첫 단추가 난 이 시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세 가지 키워드 기억하시죠? 성령과 기도와 우리 공동체, 성령과 기도와 공동체, 성령과 기도와 공동체. 자, 이 시간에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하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는 영안을 달라고, 성령님께 내가 간절히 귀 기울이게 해달라고, 내가 성령님께 집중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성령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시간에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가 말씀 붙잡고, 주님, 내가 삭개오와 같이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나를 이 시간 불러주셨는데 나도 주님 만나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삭개오는 하체가 드러나는데 무화과나무에 올라가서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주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수많은 무리 속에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간절했습니다. 세상에 많은 주님을 만나는 방법이 있고 장애물이 있지만 삭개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무화과나무에 올라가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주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주여, 이 시간 주님과 눈 마주치게 하옵소서. 주여, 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 심령을 아버지 하나님 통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꾸렸던 이 무릎의 중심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들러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병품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수련회 프로그램 하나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 받아 이 시간에 변화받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왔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의 큰 많은 문제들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성령과 기도와 공동체에 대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이 단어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정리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순서 가운데에 우리 주님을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 귀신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청년들 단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아니하고 모두 다 은혜 받게 하여 주시며 삭개오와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이 많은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귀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헛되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각 인생 가운데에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온 우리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절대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삭개오와 같은 간절함이 우리들의 마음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 찬양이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신 주님의 뜻.
생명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성산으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여리고에 오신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이 수련회를 준비케 하여 주시고 이렇게 무탈 없이 이곳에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역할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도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내 체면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내 자존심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내 경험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계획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힘을 빼고 이제는 성령님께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성령님 없이 살아서 성령님과 교제하며 살지 않아서 성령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서 나 혼자 사느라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너무 외로웠습니다. 너무 괴로웠습니다. 너무 아팠습니다. 주여, 이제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삶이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내 삶이 내 인생이 막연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이후로부터 우리가 많은 지체들과 있지만 성령님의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마음을 집중하게 하옵소서. 오늘 수련회 기간 동안에 삭개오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친 것처럼 우리의 심령의 눈이 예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성령님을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만나게 하여 주시고 분명하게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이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은혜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픈 사람 또 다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주님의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수련회 개회예배 끝났고요. 이제 성령님과 우리 기도하는 그런 시간에 집중하기 전에 좀 우리 몸도 풀고 마인드도 조금 더 자유롭게 하기.